구나!
다들 정말이에요. 박수.
자, 덤벼, 덤벼라, 덤벼라. 자, 좀 앞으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한 만 명은 오신 것 같은데 목소리 열 명밖에 안 되시는 것 같아. 아, 이런 기분으로 도저히 공연을 할 수 있겠어, 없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가야 되겠어. 아, 가자고요. 아유, 못해 먹겠네.
얼씨구.
그래도 보시려고 그냥 끝까지 박수 치시네, 그래도. 아유, 또 성의가 있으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는데 다시 한번 더 안녕하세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성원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재미난 공연 한번 보여보는데, 아, 여보게, 아, 야, 이것이 무엇인가 하니?
그렇지. 응. 음. 음.
어, 이것이 바로 버나.
어, 나.
어, 이 버나라고 하는 것인데, 어, 들어는 보셨나?
그렇지.
어, 다들 모르는 눈치야. 어, 모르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잘 알려드릴게. 잘 찍어주셔야 돼요. 자, 네이버에 검색하셔가지고 버나놀이라고 치게 되면 아주 친절하게 쫙 나와 있으니까 검색하시기 바라며, 아이고 많이 하게 되면 입 아파서 안 돼.
아이, 좋구나. 그렇지. 음.
어.
아.
자, 이 버나를 가지고 놀아보는데, 이 버나가 어디에 쓰이는 물건인가 하면 햇볕 쨍쨍 내려쬐는 날 머리에 더 간이 쓰고 이렇게 걸어 나가게 되면은 어, 이것이 바로 양산되는 것이고, 어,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 머리에 더 간이 쓰고 이렇게 걸어 나가게 되면은 뭐예요, 어머니?
그렇지. 아, 걸어 나가게 되면. 아, 그렇지. 감사합니다. 응.
그렇지.
아유, 잘하시네.
아이고, 뭘 좀 아시는 분들이 없네. 어, 바로 우산 되는 것이고, 자, 아무것도 아닌 날 머리에 더 간이 쓰고 이렇게 걸어 나오게 되면은 아유, 미친놈이지.
반응이 느려, 반응이. 아, 그렇지.
그냥 나오셔도 돼. 굳이 안 써도 됩니다. 가끔씩 여자분들은 머리 안 감고 나오던데, 어, 이렇게 쓰는데 그러지 마시고, 자, 그래 나오시기 바라며 이 신통방통한 물건을 가지고 재주를 한번 부려보는데, 자, 어떤 재주인고 하니, 자, 하늘 높이 한번 던져보고, 다리 사이로 던져보고, 가랑이라도 한번 던져보는데, 장이 어려운 재주라 딱.
얼씨구. 어이, 좋다. 그렇지. 응. 그렇지.
근데 그냥 하면은 좀 심심해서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제가 때려라 하게 되면 덩쿵 이 두 글자 그렇게 하게 되면 제가 뒤에서 반주를 신나게 쳐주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 해볼까요? 네. 연습. 때려라! 덩쿵! 이러면 안 해. 저기가 비싼 분들이어가지고 알아서 판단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버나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때려라! 덩쿵! 시고!
아이씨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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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자, 올라갑시다. 준비된다. 야, 갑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기가 막히다! 박수와 함성! 아, 하라고 한다고 또 하시는군요.
어, 해야지.
예, 감사드립니다.
어.
자, 이번에는 그러면 어, 한쪽으로만 할 게 아니라 양쪽으로 한번 해보는데
보려면 해야지. 어.
그렇지.
우리가 다 같이 엄지손가락을 딱 내밀잖아요, 그죠? 그럼 다 같이 한번 잘한다 외쳐봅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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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논다 혼자서 아주 그냥. 에휴, 일로 와.
아, 그만해, 그만해.
아이고, 난 잘한다 소리만 들으면 기분이 좋아가지고 멈출 수가 없네.
음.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
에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이, 지저분하게 쳤네.
아무튼 한번 해보는데 주문을 한번 걸어보도록 해봅시다. 때려라!
그래 잊어먹었어.
고세 잊어버렸어. 고세 고세!
빨리 잊어먹어 이제.
때려라! 때려라!
아이고.
얼씨구!
아이고.
아이고 또 저러고 있네 저거. 일로 와.
아, 오늘 이천십구 년도 충북 전통연희 한마당에 딱 와가지고 버나놀이를 하는데 여러분들 반응들이 너무 좋아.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드리고 가야 되겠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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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재미난 재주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자, 또 시작해봅시다.
어. 어이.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아주 특별하고 코가 막히고 기가 막힌 재주를 한번 보여드리는데 누가?
뭐 시작해? 어. 어, 그걸 누가 보여주는데? 어.
누가 보여주지?
몰라.
몰라?
<laughs> 잘 수습해봐, 수습해봐.
자, 그러면 이 분홍티가 보여주는데 자,
<laughs> 그래, 어, 알았어, 알았어. 애들이 안 되지? 아, 안 되지.
안 돼, 안 돼.
어. 자, 특별한 시간 보여보는데, 자, 이번에 막대기 한번 세 개를 한번 연결해서 한번 여러분들 보여보는데, 어, 하나하나 쌓일 때마다 박수와 함성을 크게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 그렇지. 예.
자, 다 같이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자, 덩쿵 갑니다. 때려라! 덩! 쇼!
야! 아유 저 두 명이야. 아니 들어가 좀. 아유 끝까지 하려고 그래. 어떻게 재미있으세요? 아 어떡하지, 끝났는데 이제.
아유, 빨리, 빨리 가자.
뭘 더 해야 돼요? 보여줄 거 있어?
몰라, 알아서.
아 이거 우산 할까요? 우산 좀 이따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요번에는 저희 한번 개인기 한번 해볼게요. 개인기. 개인기는 별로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은데? 박수! 자, 한번 보시고 잘하면 박수 쳐주세요. 네. 쟤네는 안 쳐도 돼요. 네. 저만 쳐주시면 돼요. <laughs> 자, 들어갑니다. 때려라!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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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제 우리 이와 가지고 되겠어?
아유, 힘들어. 아유, 고생. 아유. 자, 다시 한번 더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하죠? 에, 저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박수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차렷 인사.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재주만 남았는데 이 한 가지 재주는 따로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한번 이 번을 한번 던져보고
아이, 좋구나.
그렇지.
주고받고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만져보는 기회를 가지시면서 저희도 놀이, 어, 버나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다시 한번 더 크게 한번 외치면서 저희 버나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덩쿵 때려라! 덩! 쇼!
언니가 어려워, 언니가. 자, 괜찮아, 안 어려워. 자꾸만 있으면 돼, 자꾸만. 아, 저기 어르신 잠깐 나와주시면
자, 자, 던지세요. 그렇죠. 받으시면 됩니다. 자, 자, 팔 앞으로 내리시고.
던져주세요. 자, 아이고, 야. 한번 받아보실래요? 이야! 아우, 잘 받으시네. 아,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나 던져. 쉬워 보이지? 어려워?
좋았어요.
여기 엉덩이 잘하는 주셔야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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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잘하시네. 자, 한번 던져주세요. 엄마, 엄마,
자,
어머니 한번.
자, 마지막 제주 보여드리면서 여덟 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때려라! 다시고, 좋아!
아이씨고. 자, 여러분 다음 순서는.
열두 발 상모노름입니다. 얼씨구나!
아, 네. 이렇게 버나놀이와 열두 발 상모노름까지 같이 보셨습니다.